여기는 서울 청량리시장 뒷골목인데요. 메인 시장에서 살짝 옆에 있는 옆골목입니다. 올 때마다 맛집이 너무 많아서 선택장애 일으켜서 이번엔 뒷골목 탐험 나섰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발견한 밥집 술집, 친근한 이름의 골목포차. 주당들 박수치게 만드는 술값도 저렴했고요. 안주 가격도 착했습니다. 외관부터 맛집 냄새 뿜뿜 흘러넘쳤습니다. 야외 테이블도 있었지만 이날 날이 너무 더워서 안으로 고고고! 에어컨 빵빵! 테이블 2개 아담한 식당이었습니다. 메뉴판, 간단한 요기거리 국수에서부터 마른 안주도 있었고요. 다양한 안주가 있었는데 저희 눈에 띈 건 바로 닭도리탕. 닭도리탕이 단돈 10,000원이라고 쇼? 럴수럴수 이럴수가. 망설임 없이 막바로 주문했습니다.
이거부터요?
주문과 동시에 조리에 들어간 사장님. 작은 공간이라 혼자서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아, 닭도리탕이 안주인데 저렇게 싸요?
네, 반말이에요.
오.
반말이어도 충분히 드실 거예요.
야, 그래도 10,000원에 저렇게 파시는 데는 처음 본 것 같아.
아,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닭이 얼마나 크길래 반마리가 저렇게 양이 많은가요? 10,000원이란 가격도 놀랐고 10,000원에 판다는 자체도 놀랐고 그 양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아, 양영인이 그 여자애.
이래야지 냄새가 안 나요. 한번 끓여내야지.
어? 그건 뭐예요?
이거는 매실.
아, 매실.
직접 가서 알아봐야 돼.
몰랐지.
뭐 알아봐야지 그래.
그러니까 아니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항상 되는 거야. 거기서 이제 집 원하는데 그러냐고 이런 겨울장
보글보글 닭도리탕 잘 익고 있었고요. 생맥주 한잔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이제는
자, 시원하게.
정신
자, 건배. 짠.
잘못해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아, 짠.
뭔가
그런 거 아니야, 루푸스.
그렇지.
짱구 비슷한 거지.
이게 근 위축이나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짱구 하나 먹어봐.
옛날 과자.
위축이 아니야.
스트레스 받고
민감하겠지. 왜냐면 늘
지가 찾아가서 지가 일본 하고 무조건 일본어 보자.
짱구. 아, 미역 냄새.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나는
안주 가격도 싼데 기본 찬도 감동이었습니다.
그 대학 한국에서 거의 다 됐다라고 얘기했어. 틀림없이. 내가 어떠상
아하, 시원하겠다.
무더위 한방에 날려줄 오이미역 냉채,
위에다가 미역.
더 이제 나는 이제 이게
오호. 직접 담그신 김치까지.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
안주 취소할 뻔했습니다.
열심히 그게 이제 우리가 딱 내놓으면 못 따라가는 거야지.
담그셨나 보다. 상인들만 아는 찐 맛집.
못 따라가는 걸 우리는 젊은 애들은 모르는 거야.
정말 그 위력 대단했습니다. 청량리 시장에 이런 곳이 있다니.
위험할지 몰라도 뛰어야 되는
상인분들 알면 저 완전 혼날 것 같은데요.
해야 돼.
시원하다.
근데
한편 저희가 주문한 10,000원짜리 닭도리탕 너무나 맛나게 잘 익고 있었습니다. 근데 보기만 해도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이거 완전 건물주신지 봉사활동 하시는지 모를 정도로 양이 너무 푸짐했습니다.
어?
부릉부릉 브루스타 넣고 드디어 완성!
4시간, 4시간.
감사합니다.
오, 푸짐해. 야,
10,000원 맞아요?
네.
너무 푸짐.
잘 먹겠습니다.
어쩌라고.
잠깐.
아야, 너 왜 그래?
보고도 믿기 힘든 역대급 1만원 닭도리탕.
둘이서 먹고 막 걔 다
오늘 완전 소 뒷걸음치다가 땡 잡았습니다.
밑에 신랑한테 그쪽이 아니야.
카메라 들었다고 일부러 이렇게 주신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온답니다.
여행에 가면 내가 유럽 내가 22일 근데
아이 신나. 주스 따야죠.
걔는
생명수 알코올 주스.
가서 그게 불안 애들하고 우리 애들이 있는 거야.
짠짜라짠짠 짠짠.
이제 축구하는 거야. 프랑크푸르트 소시지 나도 네.
그렇지?
북한 사람.
국물 먼저.
짠.
그때만 해도 북한 사람이 더 많이 와 있는지도 몰라.
얼큰하다.
시원하네. 왜냐면 이 여기에 프랑스분들이 오래 살았어도 안 틀리잖아. 오래 살은 사람 같진 않아. 아줌마! 응? 아줌마,
감자.
한국말로 아줌마! 거기서 아유! 북한 대사관 잠깐 북한 대사관에 넘어간 거야. 그래서 이제 망명교육을 했던 거지.
싸다고 허접한 닭도리탕 아니었습니다. 전통시장 안에 있다 보니 닭 도매상도 많고요. 오래된 거래처라 튼실하고 싱싱한 닭고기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손님들에게도 싸게 내줄 수 있답니다. 또 손님 대부분이 전문가, 청량리시장 상인분들이다 보니 대충 적당한 재료로 팔아서는 생존할 수도 없고 버틸 수 없다는 것도 한 몫을 했겠죠.
너 이거 살짝 여기다 아, 왕건 사장님 이거 하나씩 더 주세요.
발품 팔아 만난 골목포차.
하나씩 더 드려요?
네.
너무 좋네요.
갔다 오세요.
가르쳐 드릴까요?
짜루짜루 진짜루.
네.
세 개 하면은
감 잡았어. 감자.
23,000원. 아니, 알고 먹어야지.
가장 맛있는 호박쥐 살. 중간에 열무김치도 내주었습니다.
좀 계산해 보니까 아니었네.
오, 시원해? 집에 가서 손님을 안 하니까 시장분들 오시면은 안 앉아있어요. 그냥 서서 호떡 먹고 호떡 먹고 그래요.
아,
장사하시는 분들이니까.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네. 우와.
날짜가 바뀌었네.
띠용.
이런 가성비 닭도리탕 전국 어디 가서도 먹기 힘들 듯 합니다.
오늘 잘 먹었지?
게다가 닭똥집마저 들어있었네요.
냉수 좀 이거
똥집이 있네.
꼬들꼬들.
똥집.
괜찮겠습니까?
예, 예.
네네네.
사장님 손맛을 알았으니 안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아이고, 내가 따라먹었네요.
오징어 부추전 역시 주문과 동시에 만들어 주셨는데요.
매운 거를 잘 드시는 것 같아서 제가 고추 좀 넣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손님 성향도 금세 파악하시는 센스쟁이 사장님. 식용유 한번 둘러주고 오징어 부추 반죽 야물딱지게 붓고 펼쳐주세요. 소리만 들어도 침 500cc 벌써 흘려버렸습니다. 요즘 국지성 소나기가 많은데 그 소리랑 똑같네요. 술 땡기는 소리. 그리고 고추, 청양고추 매운 거 팍팍팍. 바삭하게 전이 익는 사이 간장 소스도 준비해 주시는 사장님. 아싸! 사장님의 뒤집기 신공 들어갑니다. 출발! 오, 오. 맛나게 보이는 오징어 부추전은 단돈 7,000원. 바삭바삭 노릇노릇 오징어 부추전. 젓가락으로 쫙쫙 찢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올려서 특제 간장 소스에 쏙 찍어서 크게 한 입 쏴. 직접 담그신 김치에도 하나 숭 싸면 그야말로 꿀맛. 뒷골목 여행에 보람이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정말 만족스럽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청량리시장 골목포차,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